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7년 4월 등록 2018년식 제네시스 EQ900 3.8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Rise higher, fly brighter, keep on shining, keep on fighting. Rise higher, fly brighter, brighter today, stronger tomorrow. How was your day today? Did you hide your heart trapped in the dark, searching for the light? And how did you feel inside? Were you breathing deep just to fight the fear that wouldn't fade away?
가성비 좋은 대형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제네시스의 EQ900 차량일 텐데요. 그만큼 시차가 대비해서 충분히 빠진 금액과 이 차량을 운영함에 있어 편안한 만족감 때문에 꾸준하게 사랑을 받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해당 차량은 각종 오일류를 포함해 소모품 교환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운행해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차주분의 꾸준한 관리로 전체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데요. 아직까지도 디자인이나 성능을 따져봤을 때 타 차량에 비해 너무나 우수하기 때문에 꾸준한 인기가 있는 사실인데요. 시세 대비 가성비 좋게 준비했으니 평소 저렴한 준대형 차량 찾으시는 분들 이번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행거리 13만 8,790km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뒷좌석 고스도도 작동 잘 모습입니다. 뒷좌석 역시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지만 심하게 오염되거나 해진 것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입니다. 전차주분의 꾸준한 관리로 정말 기름만 넣고 타도 되는 정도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평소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